안녕하세요, 동고입니다. 오랜만에 유튜브 동영상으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영상을 그동안 못 올렸던 거는 단타 매매를 하다가 너무 어려워서 못하는 것도 있고, 가지고 가는 매매를 못하고 뭔가 계속 하루에 매수 매도를 해야 된다는 그런 게 있어서 주린인 저로서는 공부를 더 해야 될 것 같다고 판단이 들어서 영상을 당분간 못 올려드린 점 죄송합니다. 그래서 단타는 하긴 하되 소량으로만 계속 연습을 할 거고, 주로는 스윙을 연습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매매했던 종목들과 타점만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 주 2월 1일부터 2월 5일까지는 이 정도의 수익이 났고, 중간에 10만원 정도의 입금이 있었는데 이거는 물을 타기 위해서 입금을 했습니다. 수익을 많이 본 종목은 딱 한 종목밖에 없습니다. 2월 1일부터 6일까지 보시면 아진산업이라는 종목으로 제일 많이 먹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을 선택하게 된 이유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은 단기가열에 걸려있고, 아진산업은 지금 기아차와 같이 엮여있고 같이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일단 주봉상으로 보았을 때 이렇게 빠지고 나서 이 박스권을 크게 만들고 나서 최근에 1월 중순 1월 말에 돌파를 한 모습이었고, 이때 이 가격이 3,090원 정도였습니다. 근데 3,090원이면 여기 아래이죠. 여기 아래인데 이때는 못 받고 저는 이때 내려왔을 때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때 이 일봉상에 보았을 때 이 황금선에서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이때는 또 거래량이 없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았습니다. 만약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락을 했다면 조금 위험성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물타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타점을 보겠습니다. 일단 일봉상으로 보았을 때는 여기서는 이제 단타로 들어간 거고, 여기서는 한 주 정찰병 보내고 한 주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452주를 보내고 2%권에서 수익을 완료를 하고 나머지 물량을 가지고 있다가 여기서 떨어지는 것까지 보고 일단 정찰병 다시 보내고 나서, 그리고 여기 황금선 3640원에서 여기서 물타기를 했습니다. 이때 이 황금선의 가격을 보시면 3,420원 정도가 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일봉상 황금선을 깨지지 않으니까 이렇게 같이 우상향을 하는 모습이 보였고, 이때 2월 3일 날에 기와차와 함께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1차 VI 걸릴 때 매도하고, 그리고 조금 불타기를 했는데 반응 없어서 매도하고, 나머지는 이 3분봉상 이 황금선을 깨질 때, 그리고 기와차가 10만원 그 신고가를 찍었는데 10만원에서 다시 9만원대로 하락이 나올 때 매도를 완료했습니다. 무림 SP 같은 경우는 하루 짧게 들어가려고 관심 있게 본 종목이고요. 이때의 일봉상 위치를 보겠습니다. 일봉상은 2월 2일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도 마찬가지로 황금선을 2월 1일 날에 깨지 않고 지지해주는 흐름에 슈팅이 나올 때 따라 들어갔습니다. 분봉상으로 보시면 잠깐 상승을 하다가 거래량 없이 상승을 하다가 이 박스권을 만들고 이 3분봉에 이 황금선을 깨지 않는 거를 확인을 하고 나서 형님 매수세가 들어올 때 따라 들어가서 1차 익절 처리를 했고요. 조금 좋게 봤는데 너무 많이 떨어져서 우선은 황금선을 따라서 올라가는 모습에 매도를 하지 못했고, 그 다음에 황금선을 깨지고 나서도 그 다음에 생각했던 이 앞에서 나왔던 지지를 깨면 손절을 나머지를 다 팔아야겠다 생각을 해서 나머지 전량 팔게 되었습니다. 나머지 종목들은 별로 거래도 없고 그런 종목들이라 그냥 소소하게 익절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매일매일 올리는 단타 영상보다 금토일 중에 하루 정도 시간이 나면은 이렇게 한 주 동안에 매매했던 종목들 타점과 이렇게 공부를 하는 시간을 갖는 게 저에게는 부담이 덜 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150만원 정도 세 종목에 들어가 있는데 세 종목이 다 반응이 없이 물려있는 한 5% 정도씩 세 개가 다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주에 장이 좋으면은 탈출을 할 수 있거나 수익을 볼 수 있다고 판단이 돼서 일단 진입이 됐고, 다음 주에도 짧은 영상으로 이 타점을 같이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